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한테 한 가지 새롭고 재미난 어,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필드에서 사냥하고 있다 보니까 생방송 중에 많은 분들이 그냥 필드에서 사냥하지 말고 고대인의 전장, 어, 그러니까 정예 몬스터를 잡아라. 이번에 사실 강화가 업그레이드 되다 보니까 이 폐지가 정말로 많이 필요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삼 차 완제를 얻을 수 있거나 상자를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사냥터가 다시금 각광받기 시작하고 있는데, 그곳이 어디냐 했더니 모두가 약속의 땅 고대인의 전장에 요 녀석 전장의 사이클롭스를 많은 클래스들 고레벨 저레벨 할 거 없이 모두가 모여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사이클롭스 나이트의 경험치라든지 아이템 효율을 좀 설명드리고 싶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현재 저희 서버 알엘 사 서버 기준으로 여덟 개 채널에 이 요 녀석 모든 자리, 사이클롭스 나이트 모든 자리가 만석이어가지고 제가 부득이하게 아, 테스트는 하지 못하고 지금 현장의 소식만 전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요. 어? 근데 이상하다. 저거는 나이트는 데몬이니까 파이터나 잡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파이터 뭐고 자시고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이 녀석을 잡고 있어요. 이 녀석이 생각보다 에너지가 좀 저렴한데, 아, 껨통님 그러면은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언데드 추타, 홀리벨로 추타가 있으니까 이 스켈레톤 레인저를 잡는 게 더 유리하지 않나요? 아, 물론 빨리 잡으려면 얘가 유리한데, 보시면 스켈레톤 레인저까지는요 삼 차 파템을 주지 않고 이 차까지만 줘요. 근데 우리가 이제 폐지를 모아가지고 팔던지 아니면 강화 재료로 확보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삼 차 무기가 필요한데, 어차피 S급, 더블 S 무기 필요 없잖아요. 삼 차 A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이 삼 차 A가 나오느냐가 중요한데, 딱 요 칠십 레벨 사이클롭스 나이트부터 줍니다. 근데 이 다음에는요 스켈레톤 레인저와 같이 언데드 몬스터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에는. 결국에는 그 다음은 금단의 땅으로 가야지만, 금단의 땅에서 칠십육 렙짜리 정예가 나와야지만 언데드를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많은 클래스, 나이트조차도 지금 고대인의 전장에서 빨리 잡고 아이템, 완제와 상자를 많이 얻을 수 있는 사이클롭스 나이트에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팔십이 레벨, 여기도 보시면 어, 아탈란타 팔십이 레벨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처와 아탈란타 그리고 pikeman들 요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또 정예를 잘 잡다 보니까 많이 있는데, 보시면은 지금 클래스에 딱히 구분 없이 많은 분들이 잡고 있고요. 심지어는 저기 보시면 아, 여기는 이제 아처분들도, 아처분도 참 많이 잡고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파티 플레이로도 잡고 있는 모습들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뭐 모두가 다 잡고 있어요. 아, 지금 사실 사냥터가 거의 이제 어, 마-, 사람들이 많이 게임을 접어가지고 사냥터가 휑한 기분이 있거든요. 심지어 던전들도 저주받은 신전이나 어둠의 번-, 성전 같은 경우도 자리가 널널합니다. 근데 또 중요한 건요, 신전과 성전 같은 데서 체감상으로는 이제 또 이제 경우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이 시간 충전석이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시간 충전석을 풀로 이십사 시간 신전과 성전 같은 데서 사냥이 불가능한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필드 사냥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냥 일반 필드보다는 지금 정예와 같은 역경치가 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아까 보셨잖아요. 팔십이 레벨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와 레벨업, 스펙업이 거의 전부이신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칠십 레벨짜리 몬스터, 정예 몬스터를 잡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효율적인 부분에서도 어, 훌륭하고 경험치 부분, 아이템 수급 부분에서도 어, 약간 팔방미인 같은 사냥터이기 때문에 이곳 고대인의 전장에서 사이클롭스 나이트를 아주 아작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서버는 어떠신가요? 네, 보시면 얼마 전에 그 무과금으로 아, 칠십육 레벨 갔다고 했던 우리 타이탄보우님도 사냥을 하고 계시고요. 여기 다 레벨, 고레벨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칠십육 렙부터 해가지고 아주 높은 레벨 그리고 적당한 레벨 구분 없이 모두가 함께 이곳에서 만나서 네, 사이클롭스를 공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요, 어, 던전에 갑갑하게 느껴지고 시간 충전석에서 맨날 시간에 쫓기듯이 사냥하시는 분들이면요, 이 광활한 대지에서 네, 여러 클래스들과 같이 하나씩 하나씩 자리 잡고 사냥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여기서 사냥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한 하루 왼종일 켜놔도 네, 신경 안 쓰고 더욱더 절전형 방치 모드 분재 게임으로 여유있게 플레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 저는 프리스톤테일 아, 욕 되게 많이 했는데 정말 이렇게 방치하면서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그냥 즐길 수 있는 게임은 푸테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계속적으로 이 푸테 내가 이제 떠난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것저것 해봤는데, 아, 그래도 야 푸테가 더 나은데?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푸테 함께 즐겨요. 아쉽지만 뭐 백 점 만점인 게임이 어디 있겠습니까? 분명한 거는 과금러 분들한테는 답답할 수 있겠지만 무과금러한테는 이만한 게임이 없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